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에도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제목, 무제한 선임을 위해 숨은 경력을 찾아라. 빛, 숨은 경력 1년 겟. 그렇습니다. 저희 채팅방에 그 피카츄님이 계시는데요. 그 피카츄님이 원래 저 개발자 하셨는데 전기로 이직을 하셨습니다. 전기기사 따고 이번에 소방전기도 따셔서 그 전기 쪽으로 완전히 전향을 하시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었습니다. 근데 이 피카츄님이 전기기사를 딴 다음에 이 일을 하셨습니다. 근데 그것을 그 수첩을 안 만들어서 갱신을 안 해놨습니다. 근데 이분께서 1년 1개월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전기기사에 1년 선임을 하면 그 1년 선임만큼, 그러니까 1년 선임이 2천 미만이거든요. 2천 미만을 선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꽤나 어떻게 보면 또 유리한 포지션을 갖고 있는데 그것을 갱신을 안 해서 약간 좀 손해를 보고 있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. 그래서 뭐 어쩌어쩌 하다 보니까 제가 오늘 뭐 무제한 선임 공고랑 좀 추천 공고를 좀 많이 올렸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단 제가 무제한을 일단 푸는 것이 중요하다. 일단 협회 그 갱신을 해서 본인을 그 업그레이드 시켜라. 그렇게 하다가 이 말이 나왔는데, 일단 피카츄님이 갱신을 안 해놨기 때문에 그러한 이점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또 이거 협회 또 얘기했다가 또 나중에 또 말 바뀌어가지고 뭐 그랬지만 그 이전, 그러니까 전기안전관리법 개정 이전 경력을 50% 인정해주는 것도 안 된다 할 수도 있거든요. 왜 말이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. 그래서 그것을 일단은 말이 안 된다. 그래 하기 전에 일단은 그냥 차라리 그냥 수첩을 만들어서 갱신해 놓는 게 낫지 않나. 왜? 1년 선임을 해도 그 이점을 그 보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저희 채팅방에 동코님이 그 이점을 보셨습니다. 이분은 일단은 그 전기 3기지만 그 전기 3기도 2년이랑 전기기사 1년이랑 동일하지 않습니까? 그런 측면에서 지금 전기 선임을 하고 계세요. 그 제약 공무로. 그래서 그런 이점을 이 피카츄님도 받으면 꽤나 괜찮잖나. 그래서 일단은 이분이 1년 1개월 있는데 미리 만들어 놓을까 했는데 무조건 만들어 놓으십시오. 이 뭐 7, 8만원 아까워서 안 만들어서 그 기회를 날리는 것보다 만들어 놓으면 무조건 이득입니다. 나중에 뭐 번거로운 것도 좀 줄어들고 그 경력 인정받는데 훨씬 편합니다. 미리 만들어 놓으면. 예, 전기 설계 100%죠. 전기시설도 100%입니다. 아까 전에 저 1년 선임 공고도 제가 올렸거든요. 1년 선임 안 되면 못 넣습니다. 아예 그럴 지원 자격조차 불가능하다. 근데 1년 선임 되면 그러한 자격이 되기 때문에 지원은 할 수 있다. 가능성이 있다 이 말이죠. 그걸 안 만들어 놓으면 빵 퍼센트인데 그것을 만들어 놓으면 조금이나마 그래도 확률이 좀 올라간다. 그래서 일단 수첩 만들어 놓는 게 이득이죠. 예, 지금 피카츄님이 1년 선임 자격이 되는데 그것을 협회 수첩을 안 만들어서 갱신을 안 해서 이 손해를 보고 있다. 예, 동코님이 상기로 2년 6개월로 전기기사 1년 선임 자격으로 땡땡 공무를 땡땡 제약 공무를 가신 겁니다. 1년 5개월 남았습니다. 이 동코님은 1년 5개월 뒤면 무제한이 된다. 이 무제한 푸는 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무제한입니다. 중요합니다. 그것을 맞습니다. 그것을 채우고 큰 물로 가십시오. 동코님은 큰 물로 갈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진화가 가능한 그런, 예, 첫 단추를 잘 꿰야 되지 않습니까? 첫 단추를 제약으로 갔기 때문에 제약이 큰데 엄청 많지 않습니까? 뭐 삼성이고 SK고 뭐 많죠? 엄청 제약 큰데 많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진화가 가능한 그런 첫 단추를 꿰었기 때문에 이 본인이 이 실무를 배워서, 예, 그 필살기를 만들면 그냥 게임 끝입니다. 그 스펙 좋은 사람들이, 예, 딴 사람 뭐 똑같은 스펙 쌀 동안에 이 동코님은 실무로 필살기로 그 사람들을 찍어 누를 수가 있어요. 왜? 해본 사람 뽑기 때문에. 무조건 이건 해본 사람 뽑습니다. 예? 해본 사람 뽑지 스펙 좋은 사람 안 뽑습니다. 아주 극소수만 보이는 게 그 스펙 좋은 사람 뽑지 대부분은 다 해본 사람 뽑습니다. 그래서 이 동코님은 아주 유리한 포지션을 갖고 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결론은 이 뭐 1년 본인이 뭐 정기 경력 1년 이상 갖고 있으면 일단 수첩 만드셔서 그런 조금이나마 기회의 이 범위를 넓히십시오. 그러면 오히려 또 이 자신감도 생기고 꽤나 괜찮지 않나. 뭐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